네, 안녕하세요. 노지를 가다 노지고입니다. 자, 오늘은 추석 전이죠. 네. 낚시가 너무 하고 싶어서 도망 나왔습니다. <laughs> 제가 나온 이곳은 저희 그 시골 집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인데, 이번에 큰 비가 와가지고서 좀 바닥이 많이 낮아졌습니다. 그래도 자리를 폈기 때문에 한번 짬낚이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수심은 한 50cm 정도 나온 것 같고요. 채비는 바늘레 채비, 원줄 2호에 목줄 1.5, 바늘은 이두매지나 8호 정도. 떡밥은 일성에서 나온 요 동물성, 식물성 글루텐으로 짬낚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낚싯대는 3대 정도만 필 거고요. 이 자리는 생자리입니다. 낚시하는 사람이 제가 못 봤습니다. 물론 고기도 없을 수 있고, 근데 이번에 이제 큰 물이 한번 지나갔으니까 고기가 올라오지 않았을까 한번 기대해 보면서 짬낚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뭐 날씨가 더워서 뭐 바쁘다는 핑계로 낚시 동영상을 많이 올리지 못했는데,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, 앞으로는 조과에 상관없이, 물론 원래 깡주사니까 <laughs> 조과에 상관없이 자주 낚시하면서 힐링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노지고!
물이 흘러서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 그냥 이 상태로 그냥, 자, 여기 그냥 때려 싣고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. 이동! 자, 저희를 이동해서 수초가 많은 이 포인트에서 짬낚하겠습니다. 명절 전날 도망가가지고 짬낚을 했는데 한 4시간 했습니다. 했는데 잔입질 좀 받고 손맛은 못 봤네요. 네. 뭐 낚시라는 게 항상 그렇죠. 네. 항상 못 잡죠. <laughs> 꽝조사입니다. 꽝조사. 자, 그래도 오늘도 이렇게 한번 나와서 바람도 쐬고 비록 손맛은 못 봤으나 낚시 바늘은 목욕시켰습니다. 자, 오늘 아쉽긴 하지만 짬낚이기 때문에 이것으로 만족을 하고 오늘 낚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